내신과 수능 전 과목을 절대평가로 전환하고
서울시교육청이 미래형 수능 개선안을 발표했습니다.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학 입시부터 현재 상대평가인 내신 제도의 절대평가 전환을 제안했습니다.
줄 세우기만을 위한 선다역 문항이 아닌 서논술형 평가를 도입해서 문제 해결력과 창의적 사고력 등 미래 역량을 평가해야 합니다.
절대평가 안착을 위해 시도별 고교 교육과정 평가센터를 구축하는 등 전문화된 시스템 도입도 언급했습니다. 특히 고교 서열화의 주축이 되는 자사고와 외고, 국제고 등 특목고 교육과정을 일반고로 전환해야 한다는 제안도 포함됐습니다. 이천사십 년부터는 수능시험 폐지도 언급했는데 고교 학력 인구가 감소하는 만큼 수능시험을 폐지하고 학생 개개인의 고교 활동 이력을 중심으로 한 대입 체계를 만들어야 한다는 의견입니다. 서울시교육청이 발표한 대입수능 개선책은 현재 초등학교 오 학년에게 적용되는 이천삼십삼 학년도 대학 입시 기준으로 제안됐습니다.